안녕하세요. 삼월 이십팔일 화요일의 블록체인 투데이입니다. 오늘 우리 시장에 전해진 주요 이슈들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글로벌 주요 이슈부터 살펴보시죠. 코인베이스의 옵티미즘 기반 이더리움 레이어 투 네트워크 베이스가 공식 블로그를 통해 빌더들에게 플랫코인 등 네 가지 서비스 구축을 제안했습니다. 베이스는 플랫코인은 법정화폐 연동되지 않고 오히려 법정화폐 연동 코인과 암호화폐 사이의 간극을 메우는 역할을 할 수 있다면서 최근 글로벌 은행 시스템 위기로 이 같은 솔루션이 어느 때보다도 중요해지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이어 디파이 시장이 성장함에 따라 사용자와 개발자가 안전하게 자금을 보관할 수 있는 더 나은 툴이 필요하다고 판단된다며 이번 서비스 구축 제안을 제시했습니다. 캐나다에서 암호화폐 투자의 귀재로 불렸던 아이든 플러터스키가 투자자들로부터 돈을 끌어모은 뒤 도주했다가 괴한들에게 납치돼 폭행과 고문을 당했습니다. 스물세 살인 아이든 플러터스키는 지난해 팔월 개인 파산 신청을 낸 뒤 도주했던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앞서 그는 암호화폐 투자 등을 미끼로 투자자들에게 접근해서 사천백오십만 달러를 모았지만 그가 실제 투자에 사용한 금액은 이 퍼센트 미만인 약 육십칠만 달러에 불과했고 나머지 투자금으로 고급 스포츠카 등을 구매하는 등 사적인 용도로 투자금을 남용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후 법원에 제출된 문서에 따르면 그는 도주 직후 괴한들에게 납치됐고 가족이나 주변인들에게 요청해서 몸값을 지불한 뒤에야 풀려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국내 주요 이슈 확인해 보겠습니다. 몬테네그로 당국이 테라 루나 폭락 사태의 핵심인 권도형 테라폼랩스 대표를 체포한 가운데 권 대표가 미국에서 처벌받는다면 오십이조 원 정도의 벌금을 내야 할 처지에 놓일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원더프레임의 김동환 대표는 지금 증권거래위원회에서 한 것이 사백억 달러 피해 규모를 소송으로 했으니 한국 돈으로는 오십이조 원 정도라며 이 정도의 벌금을 충분히 물릴 수 있다라고 전했는데요. 이어 혐의가 어디까지 입증되느냐에 따라 형량도 상당히 늘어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날은 다음 달 오일 페이코인 앱에서 사용할 수 있는 다날 유니온페이 선불카드 글로벌 서비스 출시를 앞두고 페이코인을 지급하는 럭키 드로우와 리워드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회사 측에 따르면 다날 유니온페이 선불카드는 현지 통화로만 결제돼서 환전 수수료가 없고 신용카드와 휴대폰 결제, 계좌이체 등 다양한 충전 수단을 지원해 왔는데요. 페이코인 앱 내에서 쉽게 발급받을 수 있고 충전 즉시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 사용자 간편 인증 후 결제할 수 있어서 해외에서는 카드번호 도난과 도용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하네요.
이어서 규제 관련 소식들도 짚어보겠습니다. 미국 법원이 최근 미국 캘리포니아 소재 ICO scam 프로젝트 티타늄 블록체인 인프라스트럭처 서비스의 마이클 스톨러리 씨이오에게 증권 사기 혐의 관련 징역 사 년형을 선고했습니다. 법원은 스톨러리를 이천십칠 년 말부터 이천십팔 년 초 사이에 진행한 티타늄의 이천백만 달러 규모 ICO 사기를 계획한 핵심 인물로 봤으며 미등록 증권을 판매해서 자금을 조달한 혐의를 인정했는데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기소 내용에 따르면 그는 아이씨오로 조달한 자금을 개인 비용으로 사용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돈나무언니 캐시우드 아크 인베스트먼트 최고 경영자가 최근 미국 투자 전문 매체 배런스와 인터뷰를 했는데요. 지난해부터 시작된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상 속도가 지나치게 빠르다고 생각한다면서 이러한 연준의 행보는 금융 시스템을 무너뜨리고 미국 경제에 디플레이션을 야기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 거시경제 불안과 중앙은행의 강경파 경책이 투자 시장을 위축시키고 있지만 기술주와 암호화폐가 성장할 것이라는 입장은 견지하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그는 이 정도 속도의 금리 인상을 시장은 경험해 본 적이 없고 이는 시스템에 엄청난 충격을 가하고 있으며 올해 어느 시점에 고용시장이 심각하게 위축될 것으로 전망한다고 우려를 표했습니다. 오늘 시장에 전해진 주요 소식들 함께 확인해 봤습니다. 코인 개별 이슈와 차트 분석은 정오에 방영되는 블록체인 투데이 플러스에서 함께하겠습니다.